두 번째 훈계가 이 장이에요. 아, 그럼, 아, 그럼 이제 아버지가 여기에서 그럼 아들에게, 아들이 아빠 어떻게 지혜로워질 수 있나요? 라고 물어요. 아들이 이제 motivation. 이 이 장이 진짜 멋진 장이에요. 스물두 줄로 되어 있는데, 어, 너무 짜임새 있는, 어, 마치 지혜의 교본 같은 것인데, 우리 어떻게 지혜로워질 수 있나요? 할 때 아버지는 역설적 말씀을 주시네요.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찾아라, 소리를 질러라, 간절히 찾아라, 보물찾기처럼 찾아라. 그러니까 보물찾기, 어떻게 보물을 찾아요? 우리의 노력과 수고와 지성과 땀과 재능을 다 바쳐서 보물을 찾잖아요. 보물을 찾듯이 지혜가 보물이다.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찾아야 하는데 잊지 말라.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. 우리의 노력 없이 찾을 수 없지만 노력만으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. 하나님의 선물만은 아니다. 그럼 우리는 지혜를 갖고 싶은 갈망이 없을 것이다. 그러니까 지혜를 찾고 우리의 가슴 속에 지혜에 대한 어떤 간절한 열망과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이 역설적 긴장 가운데 있으라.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은 하나님이 어떤 선물을 주시냐 하면 온갖 선물을 주시는데 그 가운데 십 절에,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갈 것이다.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갈 것이다. 아, 이게 뭐예요? 지혜가 마치 인격체처럼, 지혜가 어떤 정신적인 실체인 것처럼 우리 중심 속으로 쏙 들어온대요. 이게 동양 지혜하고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지혜의 신을 부어주시듯이 지혜가 우리의 영혼 속에 들어와서 그게 우리의 즐거움과 우리의 기쁨이 될 거래요. 그러니까 시편 구십 편 십일 절에 보면 우리 날 계수함을, 어, 어, 우리 날 계수함을 알게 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. 거기에도 지혜의 마음이 나오거든. 어, 그러니까 지혜가 마음, 마음 속으로 쏙 들어오도록. 어, 너무나 독특한 메타포죠. 그죠? 지혜가 들어온다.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올 거다. 우리는 사모하면 하나님은 지혜를 주신다. 그리고 말씀도 우리에게 기쁨이 될 것이다.
그래서 이 지혜가 들어오니까 진짜 강적을 만나도 이길 수 있는데 그 강적이 살짝 여기에 비쳤어요. 십이 절에 보면 악한 자가 나와요. 악한 자가. 이미 첫 번째 훈계에 악한 자들이 나왔는데 두 번째 악한 자와 함께 십육 절에 지혜가 너를 음녀에게서 구한대요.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한, 이제 여성, 그러니까 계집 우매가 등장하는 거죠. 이, 이 여자의 특징은 뭐예요? 아주 말이 매끄러워요. 그러니까 여기에 지혜의 반대인 가짜 지혜. 아, 가짜 지혜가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할 건데 이 여자의 모습이 이 잠언 이 첫 번째 계속해서 이제 등장하고 나중에 이, 이 여자가 정말 얼마나 매혹적인, 어, 그리고, 어, 참 그, 그 유혹을 뭐 벗어날 수 없을 정도로 말도 잘하고 화장도 잘하고 막, 아, 이런, 이런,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. 음. 이 여자는 파괴자야, 그지? 영역 파괴자예요. 아, 우리의 가정도 파-, 가정 영역도 파괴하고, 사회 영역도 파괴하고, 어, 정계도 파괴하고, 어, 영역을 파괴하는데 이 여자의 성격은 언약 파기자다. 언약 파기자다. 아, 그래서 이 여자의 집은 어디에 있죠? 죽음의 세계에 가까이 있는 집도 있어요. 십팔 절에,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. 그러니까 젊은 여자가 등장했는데 갑자기, 어, 그 집이 그냥 꺼져버리는, 어, 파멸, 파멸의 모습을 우리에게, 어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런 여자를 아, 우리는 오늘날 어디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? 아, 어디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? 이 여인은 멀리 있지 않겠죠. 어, 선을 너무나 멋지게 위장한, 그리고 우리를 바로 죽음의 세계 속으로 이끌어가는, 어, 이런 사람을 우리는 오늘날 어디에서 만나고 있으며 우리는, 어, 어떻게, 어, 이 여인의 유혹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까 하는 훈련을 어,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 그 여러분들 질문 같은 것을 혹시 올리시나요? 이제 질문 같은 것은 앞으로 이제 조를 한, 어, 여섯 명 내지 일곱 명씩 이렇게 짜가지고 서로 이제 뭐 주중에 그 줌을 통해서나, 어, 온라인이든지 오프라인이든지 이렇게 만나서, 어, 오늘 공부한 것을 이렇게 잘, 어, 서로 좀 나누고, 그리고 질문도 만들어 보시고 여러분들이 깨달은 지혜를, 구체적인 지혜를, 실제적인 지혜를 이렇게 좀, 어, 서로 공동체 지혜로 나누어 주시는, 어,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